안녕, 안녕하세요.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저자 조홍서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 돼지띠, 아, 돼지해, 아, 새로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부터 이천십구 년, 어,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팔십일 페이지예요. 지난 공부하신 액면분할, 무상증자, 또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주발초, 어, 정관, 자본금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기본 과정을 이제 공부했고요. 주주총회 특별 결의에서 정관, 정관을 바꿔야지만이 된다. 그래야 이제 유상증자도, 어, 하면서 발행 주식수 또 발행한 주식수 이런 것들을 어, 법인 등기부 등본에서 이제 또 그 변경을 해야 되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 공부 끝나면서 잠깐 기업가치 산정 이브이, Enterprise Value에 대해서 이브이에 대해서 이제 여기 더 잠깐 소개드리고 말았는데, 오늘은 뒤에 나가면서 조금 용어가 좀 나올 거예요. Pre money value, post money value, 또 multiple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거고요. Dilution, 지분 희석에 관련된 기존 주주들의 어, 지분 희석이라든가 또 투자자의 어, 지분 어떻게 변하는지, 자, 자본금 말씀드린 것 같이 자본금 변동은 어떻게 변하는 어, 구조가 되는지, 투자 배수, multiple에 대한 얘기들을 쭉 설명드리면서 오늘 공부하려고 합니다. 기업가치 산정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가 동종업계 비교해서 어, 기업가치가 어떻게 보면 시가총액이라고 할 수 있죠. 주식수의 주가를 곱하면 됩니다. 현재 주가. 여기 지금 기업가치에 나오는 것 같이 주식수의 현재 주가를 곱하면 시총이라고 부르죠. 시총. 우리 상장 주식에서 보면 어, 시총이 얼마다 어, 얘기하는 거는 그 회사의 총 주식수에다가 지금 현재 주가의 현재가를 예, 곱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이런 개인투자조합에서 어, 투자하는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주가 산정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주식수 곱하기 어, 주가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음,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동종업계의 어, 그 비슷한 업계의 어, 그 상대가치를 통해서 비슷한 업계가 어, enterprise value 이브이가 얼마다 할 때 같이 비교해 가지고 두세 개 회사하고 비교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이피에스라 해서 earning per share, 그냥 어닝, 여기 자본 당기순이익이 십억이고 자본금이 일억인 어, 회사에 주식이 이십만 주다 이랬을 때 바로 이 당기순이익하고 주식수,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십억 원 나누기 이십만 주 하면 오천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피에스는 우리가 이렇게 영어가 나와요. 피이알이라든가 이피에스라든가 피씨알, 피에스알, 피비알 이렇게 네 개의 세트가 있죠. 어, 피비알 여기 근데 여기서는 지금 피이알이 이제 주요 어, 요소가 됩니다. 이럴 때 그냥 price, P는 price고요. 어, E는 earning이에요. 그러면 P 나누기 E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영어 순서대로 외우시기 좋게 그냥 현재 주가 나누기 이피에스죠. P 나누기 E. 그럼 현재 주가가 얼마인지 아까 어, 보셨잖아요. 이피에스 어, 현재 주가가 예를 들어서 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피에스는 여기 오천 원이 여기 나온 거죠. 조금 전에 이피에스는 earning per share고 이피에스 earning per share, earning은 당기 순이익 나누기 이십만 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관계가 우리가 기업 가치 산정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 그러면 왜 피이알, 이피에스, 첫 번째로 이피에스를 구하고 그 다음에 피이알을 구한 후에 뭘 하려고 하냐, 바로 이 회사 가치 이브이를 만드는 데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보면은 주식수 곱하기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주가를 하게 되면은 회사의 가치가 바로 나옵니다. 그걸 시총이라고 하는데, 이 시총 같은 경우에는 뭐 상장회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냥 주식수에다가 현재 주가를 곱하면 되는데, 이 주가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이 당기순이익 곱하기 퍼 피이알로 이제 그 계산을 합니다. 간단하게. 지금 말씀드리는 기업가치 산정법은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어 그냥 그 투자회사의 재무제표라든가 투자회사의 그 어떤 자료, 투자 자료 같은 거를 보면서 간단하게 그냥 회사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먼저 알아야지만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느 정도의 그 퍼센테이지로 투자를 할 건지, 어느 정도의 비율로 투자를 할 건지, 어느 금액을 투자할 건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어, 사항이 되기 때문에 꼭 이거는 별이 다섯 개입니다. 외워주셔야 돼요. 별이 다섯 개예요. 회사 가치는 당기순이익 곱하기 피이알. 피이알을 하기 위해서는 역산은 이렇게 거꾸로 해야 되죠. 피이알은 price, 즉 현재 주가를 산정해서 오만 원이라고 했을 때 이피에스를 오천 원, 이피에스를 구해야죠. 주당 당기순이익 나누기 주식수로 해서. 그래서 우리가 바로 당기순이익이 십억 원이고 피이알이 여기 십으로 나왔습니다. 십으로 나온 요 피이알을 그대로 치면은 백억 원이 되는 거예요. 어, 주, 주식수에다가 주가를 오만 원을 곱해주면 그냥 백억 원이 나온 것 같이 십억 원 곱하기 피이알 십을 갖다 곱해주면은, 어, 백억 원이 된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어, pre-money value, post-money value에 대해서 잠깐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투자자, 음, 벤처 캐피탈이든가 엔젤 투자자든가 우리 개인 투자 조합에 투자하시려는 이 투자자분께서는 어, 타겟 컴퍼니는 투자 기업에 투자 협상을 할 때, 어, 투자 금액이 pre-value인지 post value인지 서로 알아야 합니다. 계산하기 전에, 어, 이십억 원을 투자 가치로 해서 오억 원을 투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회사 가치가, 어, 이십억이다. 백억, 그러니까 좀 많은 것 같으니까 그냥 이십억이다. 그런데 여기에 오억을 투자한다. 그러면 간단히 생각하면은 어, 이십오 퍼센트 받으면 되겠네. 주식 오, 이십오니까요. 주식을 그 회사 주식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내가 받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간단히 생각하면은. 어, 그런데 이십억 원을 투자 전 가치로 알게 되면은 어떻게 지분이 변하는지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 투자 후 가치가 이십억 원에 투자한 게 바로 이런 방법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계산한 거예요. 이십억 원 나누기 오. 아, 내가 이십억짜리 회사에 오억 원을 투자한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십억 나누기 오가 아니고요. 오억 나누기 이십억을 하면 이십오 퍼센트가 되죠. 오, 오 나누기 이십, 오억 나누기 이십을 하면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단순하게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는 거는 투자 후 가치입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헷갈리게 해가지고 오억 나누기 이십억을 해야죠. 우리가 그 이십억이 어, 투자 가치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오억 원을 투자했을 때 오억 나누기 이십 하면은 이십오 퍼센트를 갖는다. 이게 단순하게 투자 후 가치로. 그게 바로 pre-money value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pre-money value.
너무 빨간 게 많으니까 좀 파란 거로 좀 가겠습니다. 여기 pre-money value죠. 여기는 post-money value. 이게 지금 이십오 퍼센트가 바로 투자 후 가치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십억 원을 투자 전 가치로 알고, 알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십억을 투자 전 가치로 알게 된다. 이십억 원을 투자 전 가치로 생각하게 되면요, 투자금의 오억 원을 요 이십억 투자 후 가치 이십억 원에 오를 더해야 되겠죠. 그렇게 했을 때 오 나누기 이십, 투자 후 가치 이십억하고 오억 원을 한 번 더 더해주는 거예요. 내가 어, 투자할 요 오억을. 그랬을 때는 오 나누기 이십이죠. 결국 요 이꼬르 이십입니다. 이게 아 이십오예요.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나오는 어, 지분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 전 pre-money value, 투자 후 post-money value, 이렇게 투자 전 가치하고 투자 후 가치로 계산할 때 이렇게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차이가 납니다. 좀 복잡한 개념 같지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투자자는 투자 전 가치와 투자자 투자 후 가치를 잘못 아는 순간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나의 투자 가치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냥 아, 그 회사 가치가 얼마냐 그것만 생각하시고 그냥 내가 그 투자하는 투자금만 나눠줄 때 그 가치하고요, 투자 전 가치를 어, 이렇게 오 퍼센트를 내가 투자할 오억 원을 투자 후 가치 이십억 원에 더해줬을 때가 바로 pre-money value라 그랬습니다. 이게 pre, P R E, 전이라는 얘기죠. 투자 전 가치를 했을 때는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좀 복잡한 것 같지만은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투자 전 가치로 받게 되면요, 어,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협상을 할 때 여러분들은 어, 잘 생각하시고 어, pre-money value, post-money value, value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어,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렇게 되니까 아, 우리 그 보통 어, 벤처 캐피탈이라든가 이런 그 투자를 하는 어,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결국은 post money value, 어, 그러니까 투자 후 가치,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Post money value로 하는 것이 어, 굉장히, 여기 보세요. 브이씨 같은 경우에 post money value로 움직인다. 왜? 지분이 아까 보시면 포스트로 했을 때 이십오 퍼센트였죠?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아, 우리가 계산한 거는 포스트 어, value다, 이렇게 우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투자 계약서를 쓸 때 포스트 머니로 할 건지 pre money로 투자를 할 건지에 대해서 어, 상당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어, 여러분들이 그 투자 협상할 때 기업 입장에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포스트 후로, 기업에서는 후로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아니 투자자 입장에서는 후로 해야 됩니다. 투자자는 여러분들 개인 투자조합 투자자 입장에서는 후, 기업의 입장에서는 투자 전 가치 pre, 기업은 pre, 기업 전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것만 기억하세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후, 기업의 입장에서는 전. 전으로 하게 되면은 기업의 입장에서는 조금 줘야 되니까 이십 퍼센트가 아까 됐었죠. 기업 입장은 주식수를 조금 주는 게 어, 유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업은 pre, pre, post, 투자자 입장에서는 후로, 후로 하시는 게 좋다. 투자자 입장에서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를 받으니까 더 많이 받는 유리한 입장에 있습니다. 조금 복잡한 것 같지만은 여러분 어, 지금까지 공부했기에 기업 가치를 산정하면서 post money value를 할 건지 pre money value를 할 건지에 대한 요 개념을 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이 이제 투자 배수에 관련된 내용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잠깐 어, 이러한 그 공부하는 어, 내용을 좀 밴드를 통해서 설명을 좀 들으시고 조금 나머지 마무리하고 어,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일 급, 이 급을 어, 관장하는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여기 밴드입니다. 이 밴드는 아무, 누구든지 어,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라고 밴드에서 가입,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개인투자조합 관리사에 관련된 이 정보들이 여기 공지사항에 계속 올라와 있고요. 여기에 그 우리 가입을 하시게 되면 기업을 피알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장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회원이 천삼십칠 명이 계시고요. 이 밴드는 지금 어, 만든 지 한 삼 년 이상 됐어요. 근데 여기 우리 이렇게 그 약 컴퍼니 이러면서 쭉 기업 소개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약컴퍼니가 세계 최초 블록체인 기반하는 원스톱 기내 쇼핑 플랫폼을 구축한다. 이러한 그 내용들 올라와 있고요. 창업 전반에 대한 설문들, 또 뉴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이런 내용들 올라와 있죠. 쭉 올라와 있습니다. 지난 강의한 내용들 올라와 있고요. 여기 한국 콘텐츠 진흥원에서 하는 소식들, 영어, 중국어, 이러한 비즈니스 영어, 중국어들, 이런 내용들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업을 소개하고 또 여러분들이 그 공부해 나가시는 어, 어떤 그 정보들을 계속 회원분들이 올려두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가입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이 올해 첫 번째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양성과정하고 이 급 자격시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날 세 시 반부터 일곱 시 이십 분까지, 또 이렇게 해서 여덟 시 자격시험까지 끝나고 하루에 쭉 그 공부가 끝나는, 어, 이러한 이 급 양성과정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날 시행합니다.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벤특법에 의해서 개인투자조합을 결성 등록 운영하는 지피의 업무 역량을 향상시키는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양성과정하고 이 급 자격 시험과정을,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날, 어, 시행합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 번 홍봉기 사무총장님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교대역 십삼 번 출구나 또 교대역 일 번 출구에 보시면 한국개인투자조합, 아, 여기 시험 응시하고 공부할 수 있는 세미나실에서, 어, 합니다.
비용은 구만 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통해 가지고요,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해보려는 투자자, 또 투자를 받으려는 기업 입장, 또 개인투자조합을 등록 운영하면서 exit를 어떻게 하는지, 이러한 지피의 새로운 직업으로서 도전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 양성교육 과정하고 자격시험을 어, 보십니다. 일 급 과정은 삼, 육, 구, 십이월에 일박 이일로 어, 잠을 자는 건 아니고요. 이틀에 걸쳐서 일 급 시험 과정하고 또 양성과정 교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양성과정을 통해 가지고요, 우리가 이 개인투자조합을 운영하고 결성하는 방법에 대한 이러한 그 내용들을 같이 공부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밴드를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 조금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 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 기업 가치를 산정하는데 이피에스, 또 피이알, 프리머니, 포스트머니 이렇게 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업이죠. 아, 투자자 입장, 우리가 개인 투자조합이라든가 벤처 캐피탈, 또 우리가 엔젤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post money value, 투자 후 기업 가치, 이렇게 그래야지만이 퍼센테이지, 그 내 지분의 그 비율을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그 지분을 조금 줘야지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post money value로 이렇게 대응을 해 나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내용으로 오늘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공부 시간까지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다가 다음 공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저자 조홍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